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한겨울 야간에 족대질을 하러 온 미친 남자 생물도감입니다. 자, 오늘은 이 동네 하천에 겨울에 처음 나와봤는데 겨울에는 또 어떤 생물들이 있을지 궁금해서 이렇게 나와봤거든요. 일단 피라미들은 많이 활동하네. 오, 생각보다 막 돌아다니는 고기가 많다. 자, 그리고 오늘 함께 하실 분은 지난번에 봄이었나? 봄에 왔었나요, 그때?
네, 봄에 왔죠.
봄에 그때 같이 왔었는데 그때 그 납자루 아까 어종들 잡으러 왔던 분이거든요. 오늘도 납자루 아까 찾으러 왔대요. <laughs> 바닥에 다 그거 민물 쪽의 흔적이다. 오! 나왔다.
각시붕어.
오, 시작하자마자 목표종이? 사실 오늘은 제가 구경 나온 거예요. 이거 잡으러 오시는 걸. 자, 역시나 각시붕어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겨울철이라 그런지 발색이 많이 올라오진 않고 이렇게 좀 밋밋한 모습인데 봄철 되면 진짜 화려하게 발색이 올라옵니다.
뭐랄지.
오!
오, <laughs> 많이 들어왔다, 야.
탐어 끝? <laughs> 몇 마리 필요한 거예요?
종료. 아니, 한 너네 마리만 잡아가면 되는데.
오, 나는 오늘 대형 어종을 노리겠어. 가물치 없나? 오! 빠가사리다! 동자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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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는 난이도 하. 뭐야? 거의 시체처럼 움직이질 않는데? 어?
어? <laughs>
안 도망갔어요. 거의 그 자리에 있을 거야 아마. 그냥 쑥 한번 훑어주세요. 그럼 잡힐 것 같아.
잡았다. <laughs> 조개가 엄청 많다, 진짜.
<laughs> 조개가 진짜 많아졌어. 일로와. 자, 요거 이제 빠가사리라고 흔히 불리는 동자개라는 어종이에요. 무늬가 굉장히 아름답죠? 자, 요것도 이 하천에 굉장히 많은데 몇 마리 더 잡아볼게요. 지난번에 메기 되게 많이 봤는데 너무 빨라가지고 거의 다 놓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메기를 복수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 메기 메기 메기! 아! 너무 빨라. 겨울에도 빠르네. 답도 없어 쟤네들은. 아, 사이즈 괜찮았는데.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오, 동자개 동자개.
크다. 가만히 있네.
응. 오, 들어왔다. 오호. 야하, 이번에는 좀 더 사이즈 좋은 동자개. 자, 이 정도면 훌륭하지. 자, 동자개입니다. 동자개. 와, 여기 빠각빠각 소리 들리시죠? 이 소리 때문에 빠가사리라고도 불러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가시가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쏘이면 진짜 아픕니다. 재밌는데 오랜만에?
뭐가 엄청 많은데?
한번 몰아볼래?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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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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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와. <laughs> 진짜 많다. 다 피라미네.
와, 피라미 엄청 많네.
자, 가자, 가자. 나가자, 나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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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네, 고기. 와, 대충 해도 들어오네. 오, 얘는 떡붕어인가 보다.
떡붕어 같은데?
한번 몰아봐야 되겠나?
몰아서 한번 보라.
오, 여기 물보라 일어난 거 뭐 있어? 아, 확실히 봄이 제일 많아, 고기가. 우와, 다 몇 마리야? 오.
어이구야, 이게
떠봐, 떠봐, 떠봐. 자, 가자. 가자, 얘들아. 여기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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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멸치다, 멸치. 와, 지금 이거 보세요. 지금 잠깐 재미삼아 떠봤는데, 와, 멸치대, 멸치대 완전 다 피라미.
멸치야, 멸치.
피라미대. 와, 몇 마리야.
모래무지 하나 있고.
진짜 대충 떴는데. 방생.
방생.
자, 여기 이제 또 바닥이 잘 보여서 고기들이 있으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고기들이 없어요. 얼룩동사리? 이거는 뭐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잡으면 되지. 자, 이번엔 손으로 잡은 얼룩동사리. 이거 타이어. 이런데 메기 많이 숨어 있잖아. 없네. 타이어 들어주세요 이거.
네? <laughs> 이걸요?
<laughs> 아니, 와, 이거 진짜 이름만한 타이어가 왜 여기 있어?
선생님? 무겁니?
이거 모래무지 커서 족대로 잡아봐야겠어. 아, 이 정도 사이즈는 신중하게 잡아줘요. 두 마리가 같이 있거든? 여기 이렇게 두 마리. 그 뒤에 끝까지. 새끼들, 새끼들. 오, 사이즈 좋다. 자, 모래무지 사이즈 좋죠. 모래무지. 붕어다. 한 22cm 정도 되는. 야, 가볍게. 모래무지는 1+1? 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 오, 싱싱해라. 오, 붕어, 이거 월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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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척. 25cm급이네. <laughs> 아, 아주 실해요.
가볍게 꼬린. 야,
크다.
크다, 크다. 오. 애들이 추우니까 정신을 못 차려. 됐다. 오호. 사이즈들이 대체로 비슷비슷해. 와, 좋아. 와, 빛깔도 좋고. 이거 어르신들이 보면은 되게 좋아할 텐데. 낚시하시는 분들 많거든 여기. 아, 메기 한 마리만. 메기야, 진짜 한 마리만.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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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무슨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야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갔어? 잘 가. 이게 고기가 사람한테 막 갑자기 달려들면 당황해가지고 막 안 펴지잖아. 그래서 실질적으로 대체로 보면 사람한테 돌진하면 못 잡더라고. <laughs> 붕어 많다. 여기 또 있어.
어딨어?
숨었어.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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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발갱이, 발갱이.
안 들어온 것 같아. 들어왔다.
오, 나왔어. <laughs> 야, 잉어다, 잉어. 오, 뭐야?
들어왔네.
붕어도 들어왔네? 와, 고기 왜 이렇게 많아? 자, 지금 붕어랑 잉어가 한 마리 잡혔거든요? 얼핏 보기에는 둘 다 붕어같이 보이지만 이 친구가 잉어고 이 친구가 붕어예요. 그러니까 체형도 이제 잉어가 얼굴 쪽이 좀 더 뾰족하고, 이제 뭐 물론 수염으로 구분하면 가장 편하지만 요런 비늘도 붕어들은 이렇게 반원처럼 돼 있잖아요. 얘는 약간 마름모꼴 비슷해요, 비늘이. 요거는 잉어, 요건 붕어. 와, 깊다.
왼쪽 너무.
오, 오, 뭐야? 저 새 아니야? 오, 오, 뭐야? 저 새 아니야?
뭐 물닭 그런 거 아니야?
깜짝아. 이 새가 물속으로 지나가니까 너무 무섭다. <laughs> 공포스러워. 잠수해서 도망가는 거 개웃기다. 새가. 머리가 좋네, 그죠? 분위긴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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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새야, 또 그 새. 무서워. 무서워. 아니, 새가 무슨 자라처럼 막, 너무 소름 돋아. 저 무슨 새지? 새를 잘 몰라가지고. 너무 소름 돋아. 예, 또 있어, 또 있어. 저거 왜 이렇게 많아? 저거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뭐 있어? 수초 안에. 꼬리 뭔가 움직임을 봤어, 내가. 들어간 것 같아, 들어간 것 같아. 뭐가 쑥 들어갔어.
우와.
뭐야, 지갑을 주웠어요?
<laughs>
아, 핸드폰이 나왔어.
핸드폰? 왜 핸드폰?
케이스야 뭐야? 케이스만 있네.
케이스인가? 요거는 이따가 챙겨갈게요.
쓰레기 챙기고. 쓰레기 여기?
쓰레기 거기다 넣을까요?
아, 여기 좀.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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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뭐가 큰 게 박혀있어. 여기 돌과 바위 틈 아직 안 비치고 있거든요.
아, 이 틈? 아, 바위 아래쪽?
바위 틈. 여기 맥인가? 뭐 있죠? 여기 틈에. 오, 도망간다. 아, 밑으로 들어갔어, 밑으로. 밑으로 내려갔어.
아, 내려갔어.
오, 까비.
메기가 차는데? 돌아다니면 잡아야지.
뭐영?
뭐라. 흰줄납줄개 있네.
오, 응?
흰줄납줄개랑 뭐야? 블루길 있네.
블루길. <laughs> 자, 어디?
이거 블루길 아니야? 예.
맞아, 맞아. 자, 지금은 대체로 다 비슷하게 생긴 고기들이 잡혔잖아요. 근데 여기에 세 종이 있어요, 지금. 자, 요게 이제 흰줄납줄개, 그리고 요거는 붕어예요, 붕어. 새끼 붕어고, 그리고 요게 블루길입니다, 블루길. 보면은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얘는 각시붕어다.
그러네.
네, 각시붕어다.
여기 각시붕어, 얘는 흰줄납줄개, 그리고 얘는 블루길. 요거 생태계 교란 중입니다. 요거는 살려주시면 안 돼. 근데 랜턴 비치니까 더 블루야. <laughs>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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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야, 납자루 많다.
와. 자, 여러분 다 똑같이 생겼죠? <laughs> 요게 떡납줄갱이. 자, 각시붕어랑, 아, 그냥 다 납자루 아까. 네, <laughs> 납자루 아까예요. 저기 엄청 많아요. 저 새까매 막. 맞죠? 다 납자루잖아.
어,
일망타진? 에이, 어이, 끝도 없어. 갑니다. 와. 다 흩어지네.
야, 흩어져도 100마리인데?
와.
흩어져도 100마리인데?
뭐가 이렇게 많어?
똥나비 많다.
와, 풍년이네, 풍년. 일단 여기서 알아서 골라서 <laughs> 가져가시고, 저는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지. 와, 이거 보세요. 이게 다 납자루예요. 와, 어떻게 이렇게 많어? 끝도 없어, 끝도 없어. 와. 자, 오늘 이렇게 이제 납자루과 잡으러 온 형을 따라서 탐험을 해봤는데, <laughs> 자, 비록 메기는 목표한 걸 못 잡았지만 붕어를 이렇게 좀 잡아봤거든요. 붕어랑 모래무지랑 잉어랑 동자개랑, 동자개는 걸려 저렇게 낚시가.
와, 오, 많이 잡았다. 이 정도면 낚시로 잡은 수준 아니에요? 야, 붕어들이 사이즈들이 다 좋고 지금 동자개도 굉장히 사이즈 좋거든요. 놓친 것도 많았지만. 그리고 잉어는 좀 어린 개체. 자, 어쨌든 요것들은 이제 제 관찰 목적으로 잡은 거여서 다 방생을 해줄 거예요. 아, 메기는 진짜 너무 빨라. 쉽지가 않아. 겨울이라서 얘들이 다 깊은 데 있거나 아니면 어디 좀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잘 안 나왔어.
응. 자, 요것들은 다 살려주도록 할게요.
자, 가라.
와, 잘가. 모래무지 크다 진짜. 안 갈라고, 아유, 가기 싫어가지고.
안 돼, 가야 돼.